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근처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또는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캬어아님, 검찰 송치 후 피해자가 진단서가 또 들어올 수 있나요? 예, 있죠. 재판이 끝날 때까지 얼마든지 피해자가 추가적인 어떤 치료가 필요한 부분들이 발생을 했다 또는 후유장애가 발생을 했다, 얼마든지 진단서가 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반적으로는 진단서가 더 나왔는지 나오지 않았는지는 피해자가 경찰한테 또는 검찰한테 말하지 않는 이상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추가 진단이 나온다 해도 피해자가 말을 안 하면 모르는 게 일반적인데, 그러나 이제 넣을 수는 있는 거죠. 위치적으로. 왜냐하면 재판이 아직 안, 안 끝났기 때문에 사실심 변론 종결 시까지는 얼마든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 진단서도 가능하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다 보니 답변 자체가 짧을 수밖에 없는 부분들 이해를 구합니다. 언제든지 모두다행정사의 큐 앤 에이 게시판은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가입하신 후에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